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다윗을 생각하실 텐데요. 그런데 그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놀랍게도 오늘날 기도 때문에 힘들어하는 우리랑 똑같은 모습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다윗의 가장 솔직한 여정을 따라가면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런 경험 없으세요? 기도를 하긴 하는데 이게 그냥 천장에 막히고 다시 튕겨나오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다 보면 지치고, 에이, 그냥 내 힘으로 하는 게 낫겠다 싶을 때가 있잖아요. 바로 그 막막함, 오늘 이야기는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다윗 하면 그 강력한 믿음이 떠오르는데 놀랍게도 그 믿음은요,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정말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평범한 곳에서 시작됐습니다. 그의 모든 것이 시작된 어린 시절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
어린 다윗에게 양치기 들판은 그냥 일터가 아니었어요. 뭐 막내니까 떠맡은 하찮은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었죠. 이 넓은 들판은 다윗에게는 최고의 훈련소였습니다. 매 순간 진짜 위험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생존의 공간이었던 거예요. 여기서 그는 기도하고 의지하는 법을 정말 몸으로 배운 거죠.
이 고백 정말 유명하죠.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신 하나님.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이게 골리앗 앞에서 처음으로 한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은 이미 양들을 지키면서 사자나 곰 같은 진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위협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수없이 경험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골리앗은 그에게 처음 만나는 두려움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또 일하시겠구나 하는 믿음을 증명할 또 하나의 기회였을 뿐이죠.
하지만 그렇게 강철같이 단련된 다윗에게도 와, 정말 믿음이 거의 바닥나는 것 같은 그런 시기가 찾아옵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길고 혹독한 시험의 시간이 시작된 거죠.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다고 해서 바로 왕이 된 게 아니었어요. 그때부터 그의 인생은 영광이 아니라 끝없는 도망길이었습니다. 이 타임라인 좀 보세요. 라마에서 도망쳐서 아둘람 동굴에 숨고, 그일라에서는 사람들을 구해주고도 또 쫓겨나고, 십광야에서는 믿었던 사람들한테 배신까지 당하죠. 이게 몇 년 동안 계속된 거예요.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이 시간 속에서 그의 마음이 얼마나 지쳐갔을까요? 정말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바로 이 고통의 시간에 다윗과 그를 쫓는 사울 왕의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보세요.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는 원수인데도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며 손대지 않아요. 어려워도 순종하는 거죠. 반면에 사울은 어땠나요? 하나님의 명령을 자기 편한 대로 대충 순종하고는 아주 경건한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불순종을 제사라는 종교 행위로 덮으려고 하죠. 이 두 사람을 보면 기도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듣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확 와닿습니다.
이 시편 9절이 바로 그 끝도 없는 고통 속에서 터져나온 다윗의 기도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다윗이 두렵지 않은 척, 강한 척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 지금 너무 두렵습니다. 솔직하게 인정하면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님을 신뢰하겠습니다. 라고 의지적으로 선택하는 기도인 거죠.
하지만 아무리 강한 믿음의 사람이라도 끝없는 고난 앞에서는 무너질 수 있나 봅니다. 다윗의 삶에 정말 결정적인 위험한 전환점이 찾아오거든요.
결국 계속되는 고난에 지쳐버린 다윗은 기도를 멈춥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하나님께 묻는 대신 스스로 생각하기 시작해요. 어떻게 해야 하지? 이게 그냥 생각 한번 바꾼 게 아니에요. 이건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에게서 자기 자신에게로 확 뺏어온 엄청난 방향전환이었습니다.
바로 이 구절이 그 증거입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였는데, 지금까지는 하나님께 묻기를 였는데, 이제는 자기 마음에 묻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두려움과 인간적인 계산이 들어온 거죠. 그리고 그가 내린 결론이 뭐였을까요? 적국인 블레셋으로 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솔직히 인간적으로 보면 이거 정말 똑똑하고 논리적인 계획이었어요. 일단 적의 땅으로 도망가면 사울이 국경을 넘어오진 못할 테니 추격을 포기할 거고 그럼 안전을 찾을 수 있죠. 나를 따른 이 사람들도 먹여 살릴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처음에는 이 계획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울은 정말 추격을 멈췄고 다윗은 시글락이라는 도시에 정착하면서 안정적인 삶을 얻게 됐거든요.
1년 4개월, 그가 적국에서 자신의 정체와 부르심을 숨기고 이중적인 삶을 살았던 시간입니다. 겉으로는 안정을 찾았지만 하나님과는 너무나도 멀어진 시간이었죠.
하지만 다윗이 스스로의 힘으로 만든 그 안정, 그 계획은 결국 처참한 파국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절망적인 순간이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다윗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아말렉 족속이 쳐들어와서 그들이 살던 시글락을 완전히 잿더미로 만들어버립니다. 도시가 불탔고 아내와 자식들, 모든 가족이 포로로 잡혀갔어요. 평생 모은 모든 걸 잃은 거죠. 근데 진짜 최악은 뭐였냐면 그 고통 속에서 함께했던 부하들마저 등을 돌린 겁니다. 이게 다 다윗 때문이다 라면서 돌로 쳐 죽이려고 했어요. 자기가 만든 계획이 완벽한 실패로 돌아간 그야말로 최악의 순간이었죠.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성경은 이렇게 짧게 기록하고 있지만 상상해 보세요. 이제 그에게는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의지할 사람도 기댈 것도 없는 완전한 절망, 그 자체였을 겁니다.
바로 그 모든 것이 무너진 절망의 바닥에서 다윗은 오랫동안 멈췄던 기도를 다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묻죠. 제가 저들을 쫓아가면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즉각적이고 너무나 분명했어요. 그의 길었던 침묵, 그가 저질렀던 실수, 그런 건 아무 상관없다는 듯이 하나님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말씀하십니다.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을 것이다. 와, 이건 정말 모든 것을 뛰어넘는 은혜의 응답이었죠.
시글락에서의 이 뼈아픈 경험은 다윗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변화가 한눈에 보입니다. 이제 다윗은 위기의 순간에만 기도하지 않아요. 사울이 죽고 왕이 될 기회가 왔을 때도 제가 헤브론으로 올라갈까요? 묻고 블레셋과 전쟁을 앞두고는 어떤 전략으로 싸울까요? 구체적으로 묻습니다. 심지어 나라의 원인 모를 기근이 닥쳤을 때도 그 원인을 하나님께 물어요. 기도가 더 이상 비상시에만 누르는 벨이 아니라 삶의 운영 시스템 그 자체가 된 거죠.
다윗이 배운 교훈의 핵심이 바로 이 시편 9절에 담겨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함이여. 기도는 위급할 때만 쓰는 비상도구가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 좋을 때나 나쁠 때나 계속 이어지는 대화라는 걸 온몸으로 깨달은 겁니다.
결국 시글락의 재앙을 통해 하나님이 진짜 원하셨던 건 단순히 다윗의 상황을 바꿔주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 끔찍한 상황을 통해서 다윗, 그 사람 자체를 바꾸기 원하셨던 거죠. 내 생각, 내 계획이 세상의 중심이던 삶에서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삶으로 그를 완전히 변화시킨 겁니다.
다윗의 이 솔직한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혹시 우리 삶에도 너무 오랫동안 멈춰있던 대화가 있지는 않나요? 오늘 그 대화를 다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